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즌 최종장의 서막, 과거와 현재가 충돌하며 정의의 택시가 마지막 운행을 준비하는 숨가쁜 박진감과 감정 폭발. 오늘도 촉이 온다. 진짜로 이 예고편 보자마자 가슴이 터질 뻔했어요. 이제훈의 과거 특수부대 트라우마가 폭발하고 전손이 특별 출연으로 등장하는 유선아의 충격적인 재회, 김도기의 정체가 흔들리는 위기, 최종 빌런 네트워크와의 결전 직전, 장나라의 냉혹한 최종 보스 기운, 무지개 팀의 마지막 작전, 복수가 절정에 달하는 그 순간들. 오늘도 15회 예고편을 티끌 하나 남김없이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범택시 시리즈 팬 여러분, 이번 최종 시즌에 함께 울고 웃으신 분들 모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제 채널의 불꽃을 지펴주고 더 뜨거운 분석으로 보답할게요. 함께 이 통쾌하고 눈물 나는 복수 여정, 대사 하나하나에 완전히 몰입해 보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고편은 김도기 이제훈 분의 과거 특수부대 장면으로 강렬하게 시작돼요. 폭발음과 총성이 울리는 전쟁터 같은 배경, 젊은 김도기가 부하를 잃는 플래시백이 스치며 그의 얼굴이 클로즈업돼요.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리죠. 왜 나만 살아남았지? 상상해보세요. 이제훈 배우의 눈빛에 스치는 깊은 트라우마와 죄책감, 땀과 피가 섞인 얼굴, 배경음악이 낮게 깔리며 긴장감이 서서히 쌓여요. 이 대사 한마디에 시즌 전체의 과거 연결이 느껴져요. 갑자기 화면이 현재로 전환되며 전손이가 등장해요. 그녀가 김도기 앞에 서서 차갑지만 감정이 북받친 목소리로 물어요. 선임, 정말 당신이었어? 그 작전에서 살아남은 게 당신뿐이었잖아. 김도기의 얼굴이 굳어지며 대답해요. 유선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이건 위험해. 이 재회 장면에 숨이 멎을 듯해요. 전손이 배우의 강렬한 눈빛, 과거 부하로서의 충성심과 현재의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표정, 특별 출연인데도 압도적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어두운 창고 같은 장소에서 두 사람이 마주 서는 순간 바람 소리와 함께 과거 플래시백이 다시 끼어들며 몰입감이 폭발해요. 자연스럽게 무지개 운수팀의 위기 대사로 이어져요. 장성철 대표 김의성 분가 다급하게 무전으로 외치죠. 도기야, 정체 노출됐어. 최종 빌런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유선아라는 여자 믿을 수 있어? 고은표혜진 분이 해킹 화면을 보며 응답해요. 대표님, 그녀 과거 기록 확인. 도기 형님 특수부대 부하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빌런 쪽과 연결된 흔적이. 하준 배우란 분이 주먹을 쥐며 끼어들죠. 형님, 함정일 수 있어요. 우리가 막을게요. 양진장 혁진 분이 지지하며 이번엔 끝까지 간다. 최종 작전이에요.
팀 대사들이 빠르게 교차되며 작전실 분위기가 생생해요. 화면의 지도와 빌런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이 오버레이되며 세부적인 긴장감이 더해져요. 빌런 쪽에 냉혹한 대사가 터지죠. 장나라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부하에게 지시해요. 무지개 택시, 이제 끝낼 때야. 그 김도기라는 놈, 과거를 이용해 무너뜨려. 그녀의 목소리가 낮고 위협적이에요. 상상해보세요. 고급스러운 사무실에서 장나라 배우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손에 든 파일이 김도기 과거 자료라는 힌트. 빌런 부하 김성규 등 잔당가 응답해요. 보스 유선아를 이용하면 완벽해요. 도기 정체 완전히 흔들릴 겁니다. 이 대사에 소름 돋아요. 최종 보스의 교활함이 느껴지며 시즌 전체 빌런 라인이 연결되는 순간이에요. 김도기와 유선아의 감정 대면 장면으로 흐름이 이어져요. 유선아가 눈물을 글썽이며 물어요. 선임, 그때 작전 실패 당신 탓이었어? 왜 나만 버리고 살아남았어? 김도기가 이를 악물며 대답해요. 아니야, 그건 내가 지키려 했어. 하지만 이제 복수해야 해. 이 대사 교환에 눈물이 날 듯해요. 과거 트라우마가 폭발하며 김도기의 내면 독백처럼 들리는 목소리. 이제 모든 걸 끝낸다. 액션신이 끼어들어요. 김도기가 택시를 몰아 빌런 아지트를 향해 돌진, 총격과 추격이 시작돼요. 유리 깨지는 소리, 타이어 마찰음, 유선아가 김도기를 도와 빌런을 제압하는 반전 힌트. 팀 지원 대사로 박진감이 고조돼요. 고은의 다급한 무전. 형님 함정이에요. 최종 보스 위치 확인. 하지만 유선아가 하준의 외침. 형님 우리가 간다. 끝까지 함께야. 추격 중 김도기가 빌런 차를 몰아붙이며 외치죠. 네 놈들, 당했던 그대로 돌려주마. 폭발 직전에 액션 불꽃 튀고 차량 추락 위기, 유선아가 김도기를 구하는 장면 플래시. 예고편 후반 클라이맥스, 장나라의 최종 선언. 김도기, 내 과거가 내 약점이다. 이 복수, 여기서 끝나. 김도기의 차가운 응답. 잘못 생각했어. 이 운행, 마지막까지 간다. 화면이 빠르게 컷팀 총출동 액션, 과거와 현재 오버랩, 폭발과 총격 소리 섞인 대규모 전투 예고. 마지막 암전 직전 김도기의 결의 대사. 5283. 세 번째 운행 최종 목적지다. 음악이 절정에 달하며 화면 어두워져요. 이 클리프행어 때문에 15회가 미치게 기다려져요. 이 15회 예고편 전체가 대사 중심으로 감정과 액션을 엮은 걸작이에요. 과거 트라우마 대사가 트라우마를, 팀 대사가 팀워크를, 빌런 대사가 긴장감을 더해 몰입이 미쳐요. 전손이 특별 출연과 장나라 최종 보스의 대결 구도, 세부 흐름이 완벽하게 연결돼 박진감 넘쳐요. 15회에서 김도기의 과거가 완전히 드러날까? 유선아는 아군일까 적일까? 최종 보스와의 대결은? 무지개 팀의 마지막 복수는 성공할까? 진짜 간절하게, 정말 간절하게 기다려지네요. 본편은 SBS나 웨이브에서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 보시면서 소름 쫙 돋고 눈물 날 뻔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촉 공유해주세요. 다음 분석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